아이들 캠핑 필수템. 접이식 의자만 있으면 캠핑이 즐거워져요. 이 WESTTUNE 휴대용 접이식 캠핑 의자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캠핑을 좋아하는데 이 의자는 가볍고 접이식이라 휴대하기 너무 좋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차에 싣고 다니기 딱인데 앉아보니까 살짝 불안하기도 하더라고요. 하지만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디자인도 예쁘고 목 부분에 쿠션까지 있어서 편안하더라고요. 팔걸이가 없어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 포켓 덕분에 폰이나 음료를 보관할 수 있어서 실용적이에요. 진짜 이 의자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WESTTUNE 어린이 캠핑 의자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캠핑 가면 아이들이 앉을 자리가 없어서 불편하잖아요. 그런데 이 의자는 진짜 대박이에요. 접이식으로 가볍고 초경량이라서 휴대하기도 너무 편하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것 같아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튼튼하지만 가벼워요. 그리고 등받이가 있어서 앉는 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. 실제로 아이들 데리고 야외에서 사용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진짜 이 어린이 캠핑 의자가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WESTTUNE 캠핑 의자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캠핑을 많이 가는데 아니 이렇게 가볍고 다기능인 의자가 있다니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. 야외에서 의자를 쓰다 보면 불편하고 무거운 경우가 많은데 이 의자는 진짜 대박이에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하더라고요. 조립도 간편해서 쉽게 펼쳤다 접었다 할 수 있답니다. 게다가 간이 테이블로 사용할 수도 있어서 낚시나 피크닉에 완벽해요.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정말 만족스러워서 친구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어요. 진짜 이 캠핑 의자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